어딘가 바빠 보이는 딱 봐도 주인공의 뒷모습.
야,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세상에, 머리는 좀 감고 오지.
아, 누나, 제가 진짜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니...
내 남자친구가 딴 남자랑 바람났다는 걸 차마 말 못하는 주인공입니다.
아, 작가님 여기 오늘 모델 해주실 분이세요. 인사해.
늦어서 죄송합니다.
신인 모델이 지각을 하면 어떡합니까?
촬영 전부터 엄격해 보이는 분위기인데요. 촬영 잘 끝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약속 시간에 늦는 건 결코 바람직한 행동이 아닙니다. 시간은 금입니다.
살얼음 같던 분위기는 금세 따뜻하게 바뀌고 촬영장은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렌즈를 한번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열 원짜리 지그시 쳐다본다.
사진작가는 주인공의 모습을 보며 다양한 포즈를 요청하게 되고 주인공 역시 멋지게 일을 해내는데요.
넥타이
아니요.
그때 작가가 넥타이를 멜 수 있냐고 묻지만 주인공은 모른다고 말하게 되는데요.
말씀해드리겠습니다.
그러자 작가는 아무렇지 않게 넥타이를 묶어줍니다.
고개 살짝 오른쪽으로 해볼까요? 일 센티미터만 더.
카메라 앵글에서 보여지는 주인공의 모습은 정말이지 신선하고 아름다웠습니다.
한 더, 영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오백 원어치만 더.
욕심이 나는 작가는 더 다양한 각도를 요구하고 그렇게 서로 우스갯소리를 주고받는 상황이 연출됩니다.
백 원어치만 더. 죄송해요.
묘한 상황의 주인공은 웃음을 보이게 되는데요.
방금 웃는 모습 훌륭합니다. 한번 크게 웃어볼까요?
자연스럽게 웃는 주인공을 바라보자 작가는 더욱더 기분이 좋아지는 듯합니다. 와, 남윤수 배우 인생짤 등장하네요.
저기 촬영은 처음입니까?
네. 사진 잘 안 나왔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오늘 시작할 땐 다소 문제를 일으키시긴 했지만 결과물이 몹시 훌륭했습니다. 고생 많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이름은 김남규라고 합니다.
제 이름은 고영입니다.
고영씨.
그렇게 촬영이 끝나고 두 사람은 우연하게 재회하게 됩니다.
작가님, 잘 지내셨어요?
네. 참 신기합니다. 이런 데서 다 만나고.
이런 데라면
아, 처음 뵀을 땐 이쪽인 줄 몰라서 저도 좀 쑥스럽습니다.
쑥스럽다고요? 쑥스러움 금지!
술 많이 드셨습니까?
이 뭔 개소리야!
어, 어, 아, 그러게요. 아, 취해서 집에도 못 가겠네요.
아, 아이고, 큰일입니다, 영씨.
작가님, 제 이름 기억하시네요?
물론입니다. 아주 훌륭한 모델이셨습니다.
감동이에요, 작가님.
그, 제 이름은 작가님이 아니고 김남...
갑작스러운 고영의 키스. 남규 역시 그런 영희에게 키스를 되돌려주게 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영희의 친구가 운영하는 가게에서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되는데요.
오, 진짜 괜찮게 생겼어.
작가님, 제가 그날엔 실례가 많았습니다.
아닙니다. 사실 다시 만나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갑자기 끌고 가셔서 당황하기는 했지만
아, 죄송해요.
사실 전 좋았습니다.
고영과의 키스가 훌륭했다고 말하는 남규.
네? 무척 훌륭했습니다.
그렇게 남규는 용기를 내서 부족하지만 본인의 속마음을 전하게 됩니다. 하지만 선뜻 어색한 고백에 대한 답변이 늦자 남규는 초조해지는데요.
별로였습니까?
고영은 웃으며 남규의 마음을 받아들이는 것처럼 대답합니다.
좋았는데요.
하지만 어딘가 영희의 표정이 씁쓸하고 어둡기만 하네요. 그렇게 두 사람의 데이트가 시작되고 남규는 차 안에서 노사연의 만남을 틀게 되는데요.
저 작가님, 혹시 노래 다른 걸로 바꿔도 되나요?
이 명곡을 중간에 끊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태원 클럽을 좋아하고 친구들과 신나게 살고 싶은 영희에게 노사연의 만남은 어렵기만 하고, 이런 취향의 노래를 듣는 남규에 대한 마음도 살짝 혼란스럽고 어려울 겁니다.
전 좋아하시는 노래라고 아주 훌륭한 여기는 계속 어디로 가시려고 하는 거야? 지금 우리가 달리는 속도는 현재 도로의 최고 제한 속도입니다. 오십 킬로미터. 더 빨리 달리면
그리고 도착한 그곳.
작가님, 이렇게 추운데 저를 어디 데려가시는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곳입니다. 따라오십시오.
남규는 고영을 데리고 서울의 야경을 볼 수 있는 곳에 도착하게 됩니다. 이런 낭만과 감성, 어쩌면 고영에게는 부족했던 시선일 수도 있었고, 남규를 통해 도착한 이곳에서 어쩌면 본인은 몰랐던 감정을 배우는 시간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와,
저는요, 원래 산이나 바다를 다니면서 새들을 찍는 작가가 되고 싶었어요. 어릴 때부터 하염없이 하늘의 새들을 보곤 했죠.
영씨는 영혼이 맑은 사람이에요. 사진을 찍으면 다 알 수 있어요. 속까지 다 들여다 보입니다.
사진을 찍다 보면 그 사람의 속마음, 그 사람의 맑은 영혼이 보인다고 말하는 남규.
저는 왜 작가님이 안 따라가 보이죠?
저는 이 장면에서 남규가 고영에게 보고해주고 싶었던 건 연애 경험이 적고 부족한 본인의 매력보다 속마음은 얼마나 상대방을 향해 있는지 알아줬음 하는 바램은 아니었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의 사진이 만족스럽지 않다면 충분히 가까이 다가가지 않았겠다 합니다. 로버트 카파, 유명한 사진작가의 말이에요. 인물을 찍을 땐 가까이 다가가야 하고 특히 눈을 들여다보라고.
현실적으로도 게이들에게 가장 부족한 부분, 겉모습에 대한 판타지와 설레임보다는 상대방의 속마음이 얼마나 누군가를 깊고 진실되게 사랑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런 사람을 알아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건 아닌지, 조금은 씁쓸하면서도 현실적인 게이들의 부족함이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음.
그렇게 그날 밤에 고영과 남규는 서로에 대한 애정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오늘 진짜 재밌었다. 친구분들이 다들 너무 재밌으시더라.
어,
아까 내가 노래 불러서 좀 그랬지. 아, 요즘 노래 좀 연습하고 오는 건데. 미안해.
그런 문제는 아니고.
시간이 지나 고영의 친구들과 가라오케에서 함께 놀았던 남규.
기분 안 좋아?
그리고 고영을 바래다주는 길에 두 사람의 갈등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됩니다.
나 때문이야?
남규의 모습이 자신과 맞지 않다라고 생각했던 고영은 남규에게 잔인한 말들을 내뱉기 시작하는데요. 이건 마치 여느 커플들의 이별의 시작과 동일했습니다. 그리고 대비할 시간도 틈도 없이 남규는 부족하다고 느낀 본인의 모습들을 떠올리며 방어적인 자세로 대화를 이어나가는데요.
내가 좋은 나도 내가 고지식한
금방이라도 눈물이 터질 것 같은 남규.
내가 앞으로도
하지만 미안하다는 말을 되풀이하며 영의 마음을 잡아보려 애쓰기 시작합니다.
형은 내가 무슨 감정인지 몰랐잖아. 내 취향 같은 건 솔직히 안중에도 없잖아.
지금이라도 내가 너한테 맞추면 되잖아.
아, 그러지 마. 형이 왜 그래야 되는데? 나한테 안 그래도 돼. 그냥 형이랑 잘 맞는 사람 찾아서 만나. 그게 더 쉬울걸?
왜 말을 그렇게 못되게 해? 내가 더 노력한다니까? 나 못 믿어? 나 이래봬도 지금까지 누구한테 피해주면서 살지 않았어.
아, 좀! 씨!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들어? 아, 그런 얘기가 아니잖아. 아, 형, 우리 진짜 안 맞는 것 같아. 미안해.
그럼 나는 어떡하라고?
남규는 이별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 무차별적인 통보는 어느 이별과 다르지 않았지만 고영이란 사람은 남규에게 분명히 특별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과연 남규와 고영은 어떤 결말을 맞이하게 될까요? 오늘의 리뷰는 대도시의 사랑법 드라마 버전 에피소드 일 편에 나오는 고영과 남규의 이야기를 다뤄봤습니다. 친구가 대도시의 사랑법 에피소드 중 자신의 이상형은 남규다. 저런 남자를 어떻게 만나겠냐. 고영 진짜 배불렀다. 근데 영희 모습이 마치 내 과거 모습 같아 라고 말해준 적이 있어서 대도시의 사랑법 리뷰 일 탄은 고영과 남규의 이야기로 준비해봤습니다. 영화 버전, 드라마 버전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드라마 버전에 빠져서 아직도 영상을 볼 때마다 울컥울컥 하네요. 오늘의 리뷰가 재밌으셨다면 드라마도 꼭 한번 봐주시고 어, 강티재 채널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리뷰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당신은 원했어 강티재 유튜브 채널을. 그래서 눌렀어 구독 버튼을, subscribe 버튼. 더 많은 영화 리뷰해볼게. 그러니까 응원해줘 강티재 유튜브를. Please press the subscribe button.